피바다를 만들어주지. 공정한 플레이? 하! 돌이킬 수 없어. 정확히 짚어줘. 칼날처럼 날카롭게. 얼간이나 망설이는 거야. 녹서스를 위해 피를! 겁먹었나? 그럴만도 하지. 어서 덤벼. 어딜 가려고. 기꺼이. 무자비하게. 아직 안 끝났어. 좀 아플 거야. 엄살 피우지 마. 다 죽여주지. 춤 좀 춰보실까? 또 봐. 잘 가. 폭력은 모든 것을 해결해주지. 누구도 날 막을 수 없어. 하! 영문도 모른 채 죽게 될걸? 놈들을 조금씩 무너뜨려. 은밀함은 힘을 압도하지. 취향 참 특이하네. 원래 요란하면 인기가 많은 법이지. 해보든가. 한심하긴.
나는 허락 못한다.
나는 상관 안 한다. 다리우스, 날 위해 싸워봐.
난 오직 녹서스를 위해 싸운다.
우리가 함께 춤을 추면
아무도 살아남지 못할걸?
검의 왈츠 앞에서는
누구도 버틸 수 없지.
이 브라움이 뭘 도와드릴까?
오지랖도 넓다니까.
힘든 일이 있나? 이 브라움만 찾으라고.
브라움, 조용히 등장해도 돼.
누가 더 많이 죽이는지 내기할까?
그래, 해보자고.
일 때문에 왔나? 아니면 즐기러?
알게 될 거야.
뭐 알아낸 거라도 있나?
일단 싸워. 나중에 얘기해주지.
오호, 이거 정말 재밌겠는데?
어련하시겠어.
오, 여기서 만날 줄이야.
나중에 얘기해.
이 일이 정말 좋단 말이야.
드디어 그 입을 다물게 해줄 시간이군. 총은 겁쟁이들이나 쓰는 무기지.
암살자가 할 말은 아닌 것 같은데.
내 명예를 걸고 널 죽여주마.
누굴 죽이는데 명예까지 걸어야 하나 봐. 네 목숨은 여기서 끝이다. 같이 저녁 먹을까?
내가 당할 줄 알고! 이따 남쪽 부두로 와.
네 놈이 가렌이랬다.
우리가 만난 적이 있던가?
넌 내가 맞지.
날 찾을 수라 있을까?
너 같은 건 수도 없이 처리했어.
나 같은 인간이 또 있을 리가. 바람을 따르되 뒤를 조심해라.
딱 네가 남길 만한 유언이네. 이런 황무지로 도대체 뭘 하겠다는 거야?
이 거친 땅이 우릴 더 강하게 만든 거다.
트린다미어, 넌 이미 죽은 목숨이야.
내가 누군지 잘 모르나 본데.
애초에 당신을 믿는 게 아니었어.
미리 경고라도 해줄 걸 그랬나?
어이, 칼잡이!
그 입 다시는 못 놀리게 해주마. 고생할 준비는 됐나? 고통 뒤엔 아무것도 느끼지 못할걸? 여기 온 적 없는 거다. 다른 곳에서 날 부르는군.